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계급의 수행자와 이승 이런 제목으로 말씀입니다. 세 종류 계급의 수행자와 이승, 세 단계 수행자입니다. 먼저 대덕께서 말씀하시길 수행자의 마음가짐에 따라 초급과 중급과 고급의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 하셨습니다. 먼저 제 첫 단계인 초급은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길 바라면서 수행하는 사람이 제일 낮은 단계의 초급에 해당하고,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길 바라면서 수행하는 사람. 두 번째 중급은 자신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적으로 수행하는 사람이 중급에 해당하고, 세 번째 고급은 모든 중생들을 윤회에서 해탈시키기 위해서 부처의 경지에 오르고 싶어하는 사람이 바로 세 번째 고급에 해당한다. 모든 중생들을 윤회의 고통에서 해탈시키기 위하여 부처의 경지에 오르고 싶어하는 사람이 고급에 해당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승인 성문과 연각, 즉 이승은 혼자 고여 있기를 좋아해서 세속을 떠나고자 한다 하였습니다. 자신의 깨달음만 중시하여 중생구제에는 관심이 없는 성자가 바로 성문과 연각이다 했습니다. 한 가지 법에만 집착하여 원융하지 못하고 정멸에 안주하고 있다 했습니다. 이들은 성불은 꿈도 꾸어지, 꿈도 꾸어보지 못하는 소성의 수행자들로 기껏해야 아라한과를 얻으려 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무량수경에는 극락세계에는 이들 성문과 연각이 무수히 많다고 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즉 무량수경에 있어서, 즉 극락세계에 있어서의 성문과 연각은 소성의 아라한이 아닌 바로 대성의 아라한이다. 자신만의 깨달음만을 중시하여 혼자 고여 있는 것이 아니라 중생구제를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그러한 수행자가 바로 대성의 아라한, 대성의 성문과 연각이다 하는 것이 바로 무량수경에 나오는 성문과 연각이다 하여서 일반적인 소성의 이성과 다르다라고 원정대사님은 또 분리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